안녕하세요. 크리스취미생활의 크리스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제 우중 캠핑에 초대합니다.
캠핑 인테리어의 모든 것, 캠핑테리어.
딱 맞죠?
오늘 컨셉에 대해서 어떤 전체적인 특징이랑 무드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우중 캠핑이잖아요. 타프 밑에 세팅을 해보자. 그리고 여름이니까 미니멀하게 세팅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미니멀하지 않고요. 일단 가장 먼저 얘기하고 싶은 게 테이블이에요. 요거는 JAKELAH라는 브랜드의 J테이블 라지입니다. 제가 캠핑을 하면서 테이블을 한 20, 30개는 써봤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테이블이 이거였습니다. 가정에서 쓰는 진짜 오피스 테이블처럼 네 귀퉁이에 지지를 해주죠. 그래서 지지력도 좋았고요. 그리고 2인 캠핑할 때 밥을 먹기도 딱 알맞은 사이즈거든요. 또 편한 게 다리를 이렇게 뻗을 수 있는 테이블이 많지 않거든요. 그리고 옆에는 UNIFLAME 트윈 버너라는 제품인데, 일단은 서서 요리할 수 있다라는 게 저는 너무 편해서 대부분 SNOWPEAK 제품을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저는 남들 안 쓰는 걸 쓰고 싶어서 쓰고 있습니다. 옆에는 뭐 그릇을 걸어둘 수도 있고 선반들이 있고요. 가성비가 좋다고 하기에는 캠핑 안 하신 분들 시선에서는 비싼데 캠퍼 입장에서는 좀 하이 퀄리티 같은데 의외로 괜찮다. 그리고 얘도 UNIFLAME 클리어 랜턴이란 제품이고요. 멘트를 끼는 랜턴인데 광량이 상당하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켜놓으면 벌레가 안에 들어가서 다 죽어요. 그리고 얘는 파일드라이버라는 행어인데 데크가 아닌 이상 얘보다 좋은 랜턴 행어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끝에가 이렇게 뾰족하게 돼 있어서 아, 내가 여기 랜턴을 걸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가서 그냥 이렇게 해서 랜턴 세팅 용도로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화로대 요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낮춰서 여기 뭐 고기나 뭘 걸어서 굽는 용도로 쓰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얘는 캠퍼들 중에 이 쿨러 쓰는 사람은 못 본 것 같은데 얘는 시마노라는 브랜드거든요. 이 제품을 꺼냈을 때 구독자분들이 아, 낚시하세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캠핑용 쿨러도 유명하다. 근데 하이엔드 라인은 100만 원도 넘고 얘는 20만 원대 초반. 얘 장점이 일단 예쁜데 이쪽으로도 열리고 이쪽으로도 열리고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아이스팩 같은 경우는 이게 로고스 빙점팩이라는 제품인데 얘는 어는 점이 마이너스 16도예요. 하루 만에 안 얼고 한 이틀 냉장고에 넣어놔야 되는데 아직도 이렇게 냉기가 보이죠? 얼음팩을 넣으면 냉장 효과만 올려주는데 얘는 미지근한 걸 이렇게 붙여놓으면 얼어요. 그만큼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그리고 제가 의자는 딱히 말씀 안 드렸는데 얘는 론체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나일론 같은 재질을 얼기설기 엮은 이런 패턴이 론체어란 제품의 시그니처 모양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약간 비치 체어 느낌? 그리고 요거는 론체어 컵홀더인데 제가 마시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껴놓고 뭐 컵이나 텀블러를 꽂을 때도 쓰죠. 그리고 얘는 늘 제 차에 있는 SNOWPEAK 필드 블로워. 자충 매트에 바람 넣을 때도 쓰고 텐트 같은데 뭐 묻었을 때 이렇게 치워주기도 하고 오만 잤다는데 다 쓰는 필수템이죠, 저한테. 그리고 얘는 퓨어핸즈 랜턴인데 검정색으로 그냥 구매를 한 거고요. 이 세팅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요 선반, 얘는 캠핑용 제품은 아니고 이케아 수건걸이인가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제 지인분이 토르박스랑 요거랑 사용하길래 어떤 제품인가 물어봐서 저도 써봤는데 생각보다 예뻐요. 근데 이 토르박스가 75리터짜리인데 75리터짜리 말고 50리터대 두 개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얘는 너무 깊어서 밑에 있는 걸 뺄 수는 없어요. 그리고 얘는 에코플로우 에어컨 2. 현재 제가 사용해본 에어컨들 중에서는 가장 만족스럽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사용해본 모든 텐트들 중에 가장 좋아하는 게 커크햄 SPRINGBAR라는 라인인데, 얘도 커크햄 SPRINGBAR 그 라인 중에서 가장 작은 컴팩트라는 제품이에요. 이 파란색 제품이 재고가 없기도 하고 단종된다라고 해서 중고로 한 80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캠핑테리어.
저한테는 캠핑이 휴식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늘 캠핑은 휴식이다 라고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늘 휴식 같은 캠핑 되었으면 좋겠어요.